안녕하세요. KimBongjun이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재희입니다. 옷이 똑같아요. 이해해주세요. KimBongjun 사장님 의상이 바뀌셨네요?
네, 저는 갈아입고 왔죠.
아, 저는 좀 바빴어요.
네.
슬리퍼를 신고 갔더라고요. 어제 늦게 끝나가지고.
음,
아, 네. KimBongjun 사장님, 추석이 돌아오잖아요?
네. 네.
혹시 좀 염려되는 거 있으세요?
이제 추석하면 너무 많이 먹으니까 살찌는 게 좀 걱정이잖아요.
그쵸?
네.
워낙 또 먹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저는 진짜 한 트럭을 갖다 줘도 다 먹죠.
네. 그쵸? 그래서 저 오늘은 우리 sunrider 가족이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뱃살 찌고 체지방 늘고.
음.
그래서 지금 두 가지를 좀 가져 나와봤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어, 이거 인기 있는 분들만 드신다는 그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이거 인기 있는 분들이라는 거는 어떤 걸 뜻하죠?
모임이 많으신 분들이죠?
그렇죠. 모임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외식이 많다.
그렇죠. 그래서 있습니다, 얘가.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얘는 뭘까요?
얘는 이제 꼭 필요한 거죠.
네.
우리가 살면서 가장 필요해요, 진짜.
<laughs> 네. 참 제가 감사한 게요. KimBongjun 사장님은 컴퓨터 같아요. 모르는 게 없어요. 어떻게 가장 필요하죠?
이게 이제 우리는 먹으면 어떻게 되죠?
네.
조금 먹지 않잖아요.
네.
그리고 가려 먹질 않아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지방이 쌓여요.
네. 네.
근데 그 내장 지방을 컨트롤 해줄 수 있는 그런 식품이라고 들었는데 이게 건강기능식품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좀
네. 자, 그러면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좀 짚고 넘어가 볼까요?
네, 네, 그렇죠.
추석이잖아요? 자, 그러면 추석 때라도 우리가 살만 안 쪄도 살아갈 수 있잖아요.
네, 성공이죠.
성공이죠. 그런데 저도 보니까 추석을 지나고 나면 한 움큼 잡히더라고요. 지방이.
그쵸. 전을 많이 먹으니까.
그렇죠. 근데 먹어야 되잖아요.
네, 그쵸.
잡채도 먹고 전도 먹고 송편도 먹고.
네, 명절 땐 다 먹어야죠.
네, 그래서 정말 간단한 걸로 알려드릴게요. sunrider 가족 여러분 한번 따라해보세요.
네,
자, 저의 방식은 이렇습니다.
네,
자, 이거는 우리가 칼로리를 연소시키는 거거든요.
네.
자, 그러면 탄수화물을 딱 먹었어요. 그러면 지방으로 갈까요, 안 갈까요?
가죠.
가죠.
네.
그걸 다 태울 수 있는 운동을 할 수도 없고, 그렇죠?
그쵸. 못하죠.
노동일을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다 어디로 가요? 지방층? 중부지방. 배로 가죠.
네, 중부지방으로 가죠.
자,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먹습니까? 김 사장님은?
저는 이제 약속이 있거나 그럴 때 그 전에 한 4캡슐을 먹고 든든하게 이제 우리 아군들을 만들어 놓고 마음껏 먹어요.
네. 네. 네.
네.
이걸 먼저 4캡슐 먹고, 네.
네.
그렇게 식사를 하고 나면 편안한가요?
편안하죠.
어떻게 연소가 다 됐나요?
이거 알아서 태워주니까 그냥 걱정을 안 해요.
뭐가 들어있어요?
이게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대표적인 게 또 뭐 들었어요? 여기 되게, 네.
요게 대두랑 마디풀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들어가 있죠?
네. 적포도주가 들어있죠.
그쵸.
레드 와인이라고 하죠.
네, 소화에 도움을 많이 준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최 박사님께 잠깐 들은 얘기가 있어요. 이거는 장수임자를 가졌대요. 그리고 또 말 들은 게 있는데요.
음,
챔 박사님께서는 드시는 걸 진짜 좋아하세요.
그쵸.
저희들이 미국 가도 가끔 식사할 때 있거든요. 근데 연세도 있으시잖아요. 근데 진짜 많이 드세요.
음,
그런데 그 칼로리가, 우리가 칼로리를 연소시키면 장수할 수 있잖아요.
음, 그쵸.
그 지방을 태워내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만든 게 이게 메타세이퍼래요. 그래서 이거는 간단하게 말하면 내가 모든 탄수화물을 먹을 때 얘를 먼저 4캡슐 정도 먹어주고 바로 식사하는 거예요.
오, 음,
그리고 빵도 얘를 먹고 먹고, 떡도 얘를 먹고 먹고, 그죠?
음. 그래서 어떤 분은 자기는 더 많이 먹을 것 같아서 5캡슐을 먹고 많은 양을 먹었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괜찮아요.
네.
그래서 다 연소가 되고, 여기 적포도주가 우리가 굉장히 붉은색이잖아요?
그쵸. 네.
네.
심장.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는 장수임자를 가졌고, 마디풀 같은 경우는 면역력을 좀 높여주고, 자, 가르시니아를 한 가지만 드셨을 때는 별로, 네, 큰 도움은 되지 않아요.
음, 음, 음. 네. 네, 그쵸. 단일 식품은, 네, 위험할 수도 있고, 네.
면역력이 맞습니다. 네, 그런데 항상 여기는 농축이 배합으로 돼 있죠.
네.
항산화가 모든 게. 그래서 요거는 꼭 언제 먹는 거다?
그렇죠.
식사할 때 4캡슐에서 5캡슐.
음, 그쵸.
이거를 바로 드시고 나서 식사했을 때 뱃살이 나오지가 않는다.
음,
그죠? 네, 그래서 이거 굉장히 인기 제품이고 굉장히 대단한 제품입니다.
네.
자, 그러면 봉주 사장님은 이 썬트림플러스를 어떻게 드세요?
네. 저요? 저는 이제 자고 일어나서 먹어요.
이거를요?
네, 아침 일어나서.
기상시간이 언제세요?
저는 요즘은 좀 늦게 일어나요. 7시.
아, 7시에 눈을 뜨세요?
네, 네네.
몇 캡슐을 드세요?
저 지금은 3캡슐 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딱 드시고 나면 일어나는 현상이 있나요?
제가 처음에는 5캡슐을 먹었는데 이걸 먹었을 때 원래 공복 상태면 배고프잖아요.
네. 네. 네.
든든해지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네. 자, 썬트림플러스 어떤 의미가 담겨있죠?
썬트림 플러스는 썬트림, 트림은 제거한다는 의미고 얘는 지방을 컨트롤한다.
네. 네.
그래서 네, 잘라내는 의미를 갖고 있죠.
잘라낸다. 아, 맞습니다. 그래서 자, KimBongjun 사장님은 왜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은 자, 식후 바로 드셔도 괜찮다, 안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그런데 조금은 아침에 우리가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걸 먹었을 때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약간 운동할 수 있니?
태워주죠.
운동하는 그 에너지를 내주죠.
에너지를, 네.
그래서 정재현이 먹는 스타일은 아침에 제가 6시에 눈을 뜹니다. 포춘 딜라이트 500ml에다가 얘 몇 개 먹는다? 5캡슐.
5캡슐.
네. 그리고 나서 저는 1시간 정도 있다가 식사를 해요. 식사가 단백질이죠, 물론.
그쵸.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걸 먹으면은 굉장히 왜 우리 같은 나이에는 굉장히 좀 빳빳할 수 있거든요, 몸이. 근데 굉장히 유연해요. 그리고 배변 활동에도 좋아요. 그래서 여기에 성분은 우리가 봉준 사장님하고 저하고 한 가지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그린 커피빈.
네, 녹차 카테킨 성분.
네, 그리고 저는 마디풀.
그 다음에 망고스틴 들어가 있죠.
망고스틴, 네, 그 다음에 코코아 분말.
네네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항산화 초본들이 들어있고요.
음.
진짜 젊어지는 썬트림 플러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여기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게 있나요?
그래서 이게 어떤 분은 그래요.
네.
왜 이걸 먹으면 에너지가 나냐 물어보잖아요.
네.
지방을 잘라낸다.
네.
지방을 잘라내면 그거를 잘라내서 버리는 게 아니라 에너지원을 쓰는 거예요. 그럼 우리 3대 영양소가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지방은 에너지가 제일 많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축적해 놓는 건데 이거를 자르게 되면 우리가 쓸 수 있는 에너지를 많이 꺼내 놓기 때문에 그래서 공복에 드셨을 때 에너지가 되는 거더라고요.
네. 네. 오케이. 네. 네.
네.
그래서 닥터 첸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게, 자, 썬트림 플러스는 장에 지방을 끼지 않도록 그렇습니다.
도와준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다 우리가 이 시대에는 살찌고 싶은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없죠.
예쁜 몸매를 갖고 싶고, 그리고 음식이 너무 맛있잖아요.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진짜.
네, 그런데 이제 먹고 싶잖아요.
그쵸.
근데 얘네들의 조금 황산화, 얘네들의 힘을 좀 빌린다면 우리가 날씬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추석 때는 진짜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추석 때 어디 내려가죠, 우리가?
우리가 항상 이제 고향에 내려가죠.
강릉 가죠, 이번에 같이?
네, 저 강릉 가죠.
그래서 저도 이거 챙기고 이거 챙겨서 맛있는 거 좀 많이 해주세요.
네. 네, 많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네. 네네네. 그래서, 자, sunrider 가족 여러분, 올 추석도 썬트림 플러스와 메타세이퍼로 맛있게 많이 드시고요. 더욱더 건강하시고 날씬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안녕.
네.